할렐루야. 예, 반갑습니다. 오늘 밝게 시작해야 되는데 예배 드리기 전에 제가 약간 엄숙한 얘기를 해가지고 <laughs> 이게 지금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원래는 이 내용들은 좀 이렇게 밝게 막 해맑게 하고 막 이렇게 막 으쌰으쌰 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막 임하면 그때 이제 그 뭐 어떻게 주체할 수가 없고, 또 아까 예배 전에 제가 드렸던 말씀은 여러분들을 뭐 야단치거나 아니면 겁을 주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얘기하시는 걸 꼭 들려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근데 이게 해맑게는 오늘 설교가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이게 계속 남아 있어서 여튼간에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맑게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laughs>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너의 소원을 말해봐 합니다. 예, 혹시 소원을 말해봐 그러면 생각나는 노래가 있나요? <laughs> 예, 그 소녀시대의 그렇죠? 소원을 말해봐. 그래서 그걸 좀 편집해서 이렇게 해보라 했더니 쉽지가 않아서, 그리고 그래서 원래는 이제 제가 딱 멘트하면 소원을 말해봐 이런 게 막 나오면 좋은데, 예, 그렇게 하기가 좀 아직까지는 <laughs> 그래서 예, 좀 자제를 했습니다. <laughs> 예, 말씀으로 시편 37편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우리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 섬기를 즐거워하십시오. 그러면 여호와가 그대의 마음의 요구를 받아들여 주실 것입니다. 아멘. 그렇죠? 여기 이제 새 한글 성경으로 되어 있는 구절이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게 그러면이라는 단어예요. 그 개역 개정판에는 이 접속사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새롭게 계속 해석되어지는 성경 그 이에서는 이 조건절, 그렇죠? 그러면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그대의 마음의 요구는 뭐냐면 여러분들의 소원이죠. 그렇죠? 우리 은혜가 소원하는 것, 그렇죠? 그리고 우리 그 이유명 집사가 소원하는 것, 그렇죠? 그 소원을, 우리의 소원을 여호와가 받아들여 주신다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 거죠. 오늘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소원이 하나님 앞에 받아들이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밑에 보면 여호와가 그대의 마음의 요구를 받아들여 주실 것입니다라는 구절을 보면 이 성서기자 시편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냐면 너의 소원을 말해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소원이 어떤 게 있을까요? 여러분의 소원. 혹시 딱 이렇게 그 내가 지금 하나님이 우리 이세나 집사님한테 너의 소원을 말해봐 그러면 바로 나오시나요?
<laughs> 그렇죠? 그게 소원이에요. 그렇죠. 근데 하나님이, 그렇죠? 유진이에게 너의 소원을 말해봐 그러면 바로 나오는 거. 그게 이제 하나님이 여기서 말하는 이 소원의 깊은 내용입니다. 그 추석이 내일이죠, 그렇죠? 예, 추석날 뭐 하세요? 많이 좀 약간 의미가 퇴색해서, 예, 저희도 어저께 밤새 만들어 놓은 송편을 사왔고요. <laughs> 그리고 저기 어저께 오늘 그 추석 때문에 이제 그 오시는 분들 좀 대접하려고 그 어느 이제 큰 마트 갔더니 이게 카트를 끌고 갈 수가 없어요. 밀 수가 없어요. 예, 들어가면 못 나와요. 아, 그래서 짜증이 얼마나 나는지 이게. <laughs> 예, 지금 오픈하자마자 갔는데도 아유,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보통 추석은 풍요로운, 예전에 이제 뭐 풍요로운 수확에 대한 감사하는 명절이죠. 그래서 추석을 만약에 두 단어로 요약을 하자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뭐냐면 감사, 그리고 풍성함이죠. 오늘부터 여러분들에게 감사가 넘치고 풍요로 넘치는 그런 인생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추석에는 전통놀이가 많이 있죠, 그렇죠? 지금은 많이 사라졌는데 예전에는 달맞이라 그래서 그런 풍습이 있었고, 혹시 안흥미 집사님 그걸 해봤어요? 달맞이? 단어를 좀 처음 듣는 것 같아. 예, 그리고 송편 먹기, 예, 그리고 이제 달빛 아래에서 소망 적기, 이제 이런 것들이 우리 저기 그렇죠. 우리가 나이가 젊으니까 잘 몰라요, 그렇죠? 이런 것들이 이제 추석 때 했었던, 옛날 어른들이 했었던 그런 내용입니다. 이 전통 놀이들의 그 이 공통된 게 뭐냐면 이제 그 송편을 먹든 아니면 뭐 소망을 적든 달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추석날은 보름달이 뜨잖아요, 그렇죠? 이 보름달을 바라보면서 소원을 비는 풍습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그 정통 놀이는 뭐죠? 나의 소원을 달에게 비는 거. 그것이 이제 한국에서 있는 추석에 하는 풍습의 그 의미입니다. 그래서 달맞이는, 다시 한번 띄워주시면, 달맞이는 이게 이제 집 근처에 있는 언덕, 좀 이렇게 높이 언덕 아니면 강가 들판들에 가서 저렇게 달이 떠오르는 걸 바라보면서 소원을 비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우리 이명희 집사님은 이제 그 어렸을 때 더 달을 보면서 이진호 집사님 같은 그런 낭군을 만나게 달라고 아마 빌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laughs> 그래서 소원을 성취했어요.
<laughs> 그리고 송편 먹기는, 이제 저 송편을 먹으면서 저 때도 뭐냐면 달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그 자신의 소원을 가족들과 함께 소원을 비는 거죠. 그리고 이제 달빛 아래 소망 적기는 저게 달빛 아래 가서 아마 이제 예전에 있는 분들은 저 밑에서 아마 이제 말을 하거나 아니면 저렇게 이제 어떤 그 종이에다가 자기의 소원을 이렇게 적으면서 달에게 자신의 마음, 자신의 소원을 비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이 풍습들은 어떤 소망을 많이 빌었냐면 풍요에 대한 것, 풍요로운 삶에 대한 것, 그리고 건강한 삶, 또 성공하는 삶, 그리고 사랑, 평안 이런 거를 이제 많이 비는 그런 풍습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말씀 시편 37편 4절의 말씀에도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다시 한번 시작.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라. 그렇죠? 그 여호와를 기뻐하라는 저 말, 저거와 뒤에 그가 그 앞에 그 가운데 뭐가 지금 빠졌다고요? 그리하면. 예, 그래서 개역 개정판에는 이 접속사가 빠졌어요. 그리하면 조건절이죠. 그러니까 여러분의 소원이 다 이루어지기를 원하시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러려면 오늘 시편에서 말씀하시는 얘기가 뭐냐면 너의 소원이 이루어지려면, 그렇죠? 여호와를 기뻐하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호와를 기뻐하라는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단순한 감정으로 기쁨을 갖는 게 아니라 제가 계속 이제 근자에 얘기하는 게 하나님과의 관계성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성에서 오는 만족과 즐거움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쁨은 내가 억지로 할 수 없어요. 그렇죠? 뭐 기뻐한다 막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우리의 기쁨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있으면 있을수록 우리 안에 저절로 하나님께로 나오는 기쁨이 나옵니다. 그런 기쁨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37편 4절의 의미는 이거를 좀 풀었으면 이렇습니다. 내가 하나님과 가까이 할 때, 그렇죠? 우리 정문자 장로님이 하나님과 가까이 할 때 하나님은 너의 가장 깊은 진실한 소원을 들어주시고 채워주신다는 거죠. 그렇죠? 우리 정문자 우리 장로님도 꼭 하나 만약에 소원을 말해봐 그러면 탁 나오는 게 있겠죠. 그렇지? 그게 어떤 거든 간에 탁 나오죠. 그렇죠? 우리 박윤진 성도님도 딱 나오겠죠. 그렇죠? 예. 그런 소원을 주님께서 여호와를 기뻐하는 자에게, 더 정확히 얘기하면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뻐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그 소원을 이루어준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기쁨으로 삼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우리의 소원 자체가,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소원이 있잖아요. 그 소원 자체가 하나님의 뜻으로 변화가 되어서 하나님이 우리의 소원을 친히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렇죠? 우리는 소원을 갖고 있는데 그 소원은 내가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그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기쁘시죠? 예. 이보다 쉬운 게 어디 있어요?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소원은 어떻게 보면 내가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는 그 소원을 이룰 수 없는 게 많잖아요. 그렇죠? 근데 내가 여호와를 기뻐하는 자가 되어지면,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가 맺어져서 내 안에서 나도 모르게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감사하는 마음의 상태가 되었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소원의 내용들을 친히 들어주신다는 거죠. 아멘, 그렇죠? 자, 그러면 오늘 말씀 다시 한번 새 번역 성경을 읽겠습니다. 시편 37, 4절 말씀을 보시면, 자, 함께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기쁨은 오직 주님에게서 찾으라. 주님께서 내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쁨은 오직 주님께 찾으란 얘기는 하나님께 우리가 올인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그렇죠? 예. 하나님과 가까이 가는 건 나의 인생의 전부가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이럴 때 사실은 가까이 갈 때 어떤 일이 혹시 일어난지 아세요? 그러니까 또 하나님 오늘 아침에 저한테 말씀하신 건데, 대건이가 잘 들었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예, 예. 자, 왜 그러냐면 제가 이제 가끔 듣는 게 이제 어떤 이제 분이 잠깐 그런 얘기해요. 나르시스라는 얘기를 자꾸 해요. 그게 무슨 뜻인지 혹시 아세요? 자기애죠. 자기를 사랑하다가 자기 사랑하다가 죽는 거. 그렇죠? 자기를 사랑하다 죽는 거. 그러면 이게 뭐냐 하면 이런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어떻게 사람이 변하냐면 교회에 나왔어요. 그런데 보통 이 자기의 나르시스가 강한 사람들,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가 안 되는 분들은 남이 나를 어떻게 봐주나, 저 사람이 나한테 인사를 하나 안 하나, 나한테 어떤 표정을 짓나, 여기에 관심이 있어요. 자기 자신에게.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게 관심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내 말에 저 사람이 반응하나 안 하나, 여기에 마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를 자기 중심이죠. 자기를 사랑하니까. 그런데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사람에게는 타인에 대해서 관심을 둬요.
그래서 오면 먼저 인사를 해요. 여러분 먼저 인사하십니까? 오면? 내가 하나님께 가까이 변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의 변화는 타인에게 관심이 있어요. 그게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왔어요. 근데 자기한테 관심 있는 사람들은 내 자녀를 데리고 오면 내 자녀에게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나, 내 자녀를 이뻐해주나 안 이뻐해주나 여기 관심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하나님을 가까이 사람들은 타인의 자녀한테 관심이 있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그것을 여호와를 기뻐하는 사람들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여호와를 기뻐한다는 얘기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의 실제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타인이 교회 왔는데 보통 이제 그 지체라는, 그러니까 우리 공동체 안에 분들이 어떠신가, 잘 지내고 계신가, 그렇죠? 저분의 필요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여호와를 기뻐하는 자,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자의 모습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앞에 다시 한번 시편을 보시면, 자, 다시 보세요. 아니 그 전 거 보시면 기쁨은 오직 주님께 찾으라 하는 말씀. 예. 기쁨은 오직 주님에게서 찾으란 저 말씀은, 그렇죠? 우리가 아까 말했던 자기애에서 벗어나는 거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변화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추석날 이런 복을 다 받으시기를 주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추석 때도 추석은 기쁜 거잖아요. 그러면 추석도 타인을 향해서 좀 이렇게 관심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타인을 향해서. 아멘. 그런 훈련들이 우리 안에 되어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신다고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아멘. 그렇죠? 본문에서 말하는 소원은 어떤 거냐면 마음 깊은 곳에서 하나님께 간구하는 진실한 바람을 얘기해요. 우리가 하나님 관계에 깊어지면 내 안에 어느 순간 정말 내 인생에 도움이 되는, 내 인생에 필요한 것이 내 안에서 일어나요. 그 바람이 바로 소원입니다. 하나님은 그 소원을 한번 말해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앞에 여호와를 기뻐라는 얘기 뭐냐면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가 되어지면 이전에 내가 그냥 뭐 물어보면 그냥 의례적으로 대답하는 그런 소원이 아니라 내 인생을 변화시키고 내 인생을 새롭게 하고 내 인생을 특별하게 하는 그 소원이 하나님께로부터 내 안에 들어온다는 거죠.
아멘, 그렇죠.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소원을 기쁘게 받아주십니다. 그래서 새 번역을 다시 한번 보시면 시편 37, 4절 보시면 함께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기쁨은 오직 주님에게서 찾으라. 주님께서 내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신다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십니다. 근데 기쁨은 뭐죠? 오직 주님에게 찾은 자에게. 그렇죠? 하나님은 우리의 소원을 반드시 이루어 주십니다. 그러면 이 내 마음의 소원이라는 이 단어를 좀 더 깊이 구절을 좀 보면 이건 뭐냐면 존재의 중심에서, 우리 존재의 중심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바라는 거예요. 이걸 좀 더 풀었으면 아까 계속 제가 말씀드린 존재 중심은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친밀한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소원을 얘기하는 겁니다. 아멘, 그렇죠? 양육을 왜 받죠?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 나를 어떻게 창조하셨는지, 내가 어떻게 살기 원하시는지 하는 거예요. 아멘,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가끔 이제 잡히거든요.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막 이제 묵상하다 보면 아침에 일어나면 이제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막 이제 다가와요. 그때 내가 생각했던 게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들이 와요. 그 소원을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소원을 말해봐 했을 때 우리가 가볍게 하는 소원도 있지만 우리의 소원이 우리의 삶을 바꾸는 소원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인생을 바꾸는 소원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게 바로 우리 존재 중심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바라는 것, 그것을 소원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걸 현대적으로 해석하면 이렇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 앞에서 참된 기쁨을 누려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네 마음 깊은 곳에서 간절히 바라는 것, 내 존재 중심에서 흘러나오는 진실한 소망을 친히 이루어 주실 것이다. 예, 저는 이게 뒤에 있는 거 친히라는 단어가 너무 좋아요. 주님이 친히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 추석 때 여러분이 여러 가지 많지만 이 추석 기간 동안 우리가 좀 즐겁게 지내는 것도 물론 마땅하지만 이 추석에 있는 이 약간 느슨하고 좀 이렇게 여유로운 이 어떤 시간 동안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는 그런 시간들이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자, 뒤에 이루어 주실 것이란 얘기는 우리가 한번 보면 그거는 하나님이 친히, 하나님이 직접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는 것이죠. 여러분에게 이런 기적 같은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